다음과 같은 연립 방정식에서 x 부분을 소거해주기 위해 두 번째 식에 곱하기 이를 해줄게요. 그럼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육 에이가 되겠죠? 아래에서, 위, 아래에서 이 위의 식을 빼줄게요. 그럼 x 부분은 날라가고 y는 오 와이, 상수 부분은 오 에이. 따라서 y는 a가 됩니다. 이 y는 a를 여기다가 대입해 줄게요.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a는 a, 육 엑스는 이 에이고 삼 엑스는 a라는 답이 나오겠죠. 그러면은 지금 삼 엑스는 a고 y도 a니까 이 식에다 넣어서 전부 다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삼 엑스 자리에 a 넣고 y 자리에 a 넣으면 이렇게 되죠. 이거 정리 한번 해줄게요. a 더하기 이 에이는 삼 에이다. 삼.